두 상자랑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해서 다음에 시행을 한대요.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3의 배수이면 두 개를 넣고 3의 배수가 아니면 한 개를 여기 집어넣는데요. 이래서 네 번을 반복한 후 여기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얘보다 많을 때 그때 짝수의 눈이 4번 나와서 확률을 구할 조건부 확률이죠. 우리가 이제 먼저 구해야 되는 거는 얘를 먼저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. 이 확률을. 맞죠? 그러면은 시행을 4번 했는데 이거 두 개 주거나 한 개 주거나잖아요. 그래서 얘가 만들려면 얘랑 얘랑 횟수를 몇 번씩 이제 해야 되는지 한번 먼저 조사해 봐야겠죠. 그래서 3의 배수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닌 게 나오면 제일 쉬운 거는 이렇게 계속 주면 되잖아, 한 개씩. 맞죠? 3의 배수가 아닌 게 4번 나오고 빵 번 나오고 혹은 3번, 한 번이면은 여기서 3개 주고 2개 줬으니까 얘가 더 많은 거죠. 없잖아요. 여기 2, 2가 되는 순간 2개 주고 4개 넘어가니까 얘가 더 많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될 수 있는 거는 요 조합, 요 조합이네요. 이 확률에 되는 거는. 그러면은 얘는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에 의하여 4번 시행 중에서 4번이 3의 배수가 아닌 거, 3의 배수가 아니게 나올 확률은 3분의 2잖아요. 맞죠? 3의 배수가 3 중에 2개니까 3분의 1 이렇게 나올 거고 3분의 2의 4제곱 그리고 4번 중에 3번은 3의 배수가 아닌 게 나오고 3의 배수는 1번 나오고 지금 이러한 확률이 있게 되는 거고, 그럼 이 중에서 얘랑 동시에 짝수의 눈이 4번 나왔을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주사위 눈을 써보면 얘는 3, 6이고 아래 주사위 눈은 1, 2, 4, 5인데 시행을 4번 했죠. 이 4번 시행 동안 짝수의 눈이 4번이니까 계속 짝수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중에서 계속 짝수만 나왔을 경우를 따지는 거죠. 이해되죠? 그래서 이거 중에 조건 확률이니까 이거 중에서 첫 번째 이 중에서 짝수의 눈이 4번 나오려면 3의 배수가 아닌 거에서 짝수의 눈이 4번 요거잖아요. 요거 맞죠? 그럼 주사위 전체 눈 6개 중에서 2개가 나오는 거죠. 즉 4번 중에서 4번은 3분의 1의 4제곱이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 한 번, 세 번 중에서 그럼 여기 때는 3의 배수 중에 짝수는 6이고 그럼 6개 중에서 6이 나니까 6분의 1이죠. 아, 6분의 1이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3번인데 짝수는 2, 4잖아요. 그럼 6개 중에 즉 3분의 1이죠. 이게 3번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4번 중에서 한 번 4C1, 4C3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이 조건 확률식을 계산하면 되겠네요.
이해되죠? 그럼 여기를 계산하면 아래 위에 똑같이 3의 4제곱을 곱해준다면 3의 4제곱, 3의 4제곱 곱하면 여기서 이거 날라가고 여기 2 남을 거고 이 날라가고 여기 날라가겠네요. 그러면은 2의 4제곱은 16 더하기 4, 8에 32, 요거는 1 더하기, 그러면 4에다가 2를 나누는 거니까 얘는 2겠네요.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48분의 3, 약분하면 16분의 1이죠. 그 정답은 16분의 1이고 분자 분모 합하래요. 답은 얼마? 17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